안녕하세요. 꽥꽥이 함께하는 C plus plus 서른세 번째 시간 함수 템플릿을 알아보겠습니다. 함수 템플릿은 어, overload가 어제 전번에 overloading에 대해서 배웠는데, overload가 된 함수들을 다른 데이터 타입에서 또는 다른 프로그램의 논리를 포함하는 유사한 연산을 수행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됩니다. 만약에 만약 다른 내용을 담은 함수라면 그것을 사용할 필요는 전혀 없겠지요. 다시 말하면 함수나 변수의 이름을 만들 때 그것에 해당하는 적절한 이름을 만들어야지 내용이 틀린데 똑같은 이름을 사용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프로그램을 가르치는 곳에서 overload와 override라는 이름을 단순히 가르치기만 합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것만 해서는 정확하게 머릿속에 들어가지도 않았고요. 선생님이 배울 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실습을 통해서 꼭 그것을 해야 되겠다고 꼭 마음을 먹었고요. 어, 함수 템플릿도 마찬가지고 실습을 한번 해보름으로써 어, 실제로 어떻게 틀린지, 어떻게 다른지, 어떤 방식이 더 나중에 효과적일지 한번 느껴보고, 아, 나중에 프로그램 만들 때는 이렇게 써야겠다는 게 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템플릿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템플릿은 어, 구멍에 뚫려 있는 얇은 플라스틱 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이거는 선생님이 뭐 지어낸 건 아니고요. 원래 이제 가르치던 C++로 가르치던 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검은색 그 플라스틱 판이 있는데 여기다가 연필로 연필로 쓰면 연필 글씨가 되고요. 연필 글씨가 되고, 사인펜으로 쓰면 사인펜 글씨가 되고, 매직으로 쓰면 매직 글씨가 됩니다. 매직 글씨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거 마찬가지로 여기 요거의 템플릿인데 여기다가 뭐를 뭐 데이터형을 뭘 쓰든 그거와 똑같은 연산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러면 어 학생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함수 overloading이랑 똑같은데요? 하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함수 overloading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템플릿은 데이터형을 위주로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함수 overloading은 함수에 초점을 맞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함수에 초점을 맞췄다는 건 함수는 꼭 계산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뭐 다른 기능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어 뭘 물체를 표현해서 나타낼 수도 있고요. 글씨를 쓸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 함수가 다양한 역할을 해서 재정의를 하- 그러니까 어, overloading을 한다면 어, 템플릿은 데이터형을 여러 개의 데이터형 때문에 여러 개를 써야 되는 어, 번거로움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도 두 번째 선생님이 썼는데 함수 템플릿을 사용하면서 보다 완벽하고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표현이 되고요. 이제 정의는 어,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이거는 다음 장을 한번 보면 템플릿을 선생님이 이제 간단히 써본 건데요. 이런 식으로 먼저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쓰고요. 이제 클래스라는 형태로 쓰고요. 하고 앞에 템플릿이라는 거 꼭 써줘야 되고 이제 꺽쇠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t라는 t라는 데이터형이 새로 생기는 거죠. 데이터형이. 그러면 t는 이제 이렇게 썼는데 이거는 여기에는 어, int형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더블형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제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 데이터형이 자연스럽게 일로 들어가서 똑같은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단순하게 단순히 단순히 데이터형 때문에 데이터형 때문에 함수 overloading을 로딩을 하는 번거로움은 없, 번거로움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아주 편하게 되는 거죠. 아주 편하게. 그래서 자주 사용하고요. 어, 좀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면 거의 다, 이제 거의 다는 아니지만 굉장히 자주 이 템플, 함수 템플릿으로 해서 데이터, 새로운 데이터형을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이, 근데 이제 실무를 하다 보면 이 데이터 기초가 부족한 분들은 이런 데이터형을 가지고 굉장히 거기서 함수를 해독하는, 그러니까 아니, 프로그램을 어, 읽는 것에서 이해하는 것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번 자세히 봐두고요. 이것도 실습으로 꼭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습으로 뭘 해볼까요? 선생님 생각한 건 사실 없기 때문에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Value의 준말이고요. T val val 쓰리 있고 이거는 t max는 최대값을 구하는 겁니다. val 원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val 투가 val 원보다 크다면 return 아, max는 val 투고요. 만약에 똑같이 val 쓰리가 val 투보다 크다면 max는 val 쓰리가 됩니다. 하고 return max를 return하면 되겠죠. 그러면 최대값이 세 가지 수를 정해서 최대값이 될 거고요. Int 어, 아이 일, 아이 이, 아이 삼을 받고요. 그래서 cin 아이 일, 아이 이, 아이 삼을 받아서 cout in, int형 max X는 max 아이 일, 아이 이, 아이 삼이 됩니다. End line을 찍어야 되겠죠. 좀 편하겠죠, 보기. 그리고 더블 디 일, 디 이, 디 삼을 받아서 똑같이 똑같이 한번 해보시죠. 똑같이. 그래서 디 영을 받아서 더블형 디 일, 디 이, 디 삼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두 가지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하고, 아, 이상은 없네요. 선생님도 처음 만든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int형 다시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되겠죠? 이상 없이 제일 되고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일단 템플릿으로 해서 이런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최대값 함수고요. 최대값 함수는 이제 두, 세 개의 인자를 받아서, 매개 변수를 받아서, 어, 만약에 첫 번째가 크면 첫 번, 첫 번째를 최대값을 일단 자, 지정을 하고, 두 번째 값이 첫 번째보다 크면 두 번째 값이 최대값이고, 세 번째보다 두 번째가 크면 세 번째가 최대값이다는 식으로 해서 최대값을 구하는 식으로 했습니다. 근데 앞에 보면 t라는 함수가 그래서 어떤 값이든 다 들어올 수 있게끔 했고요. 그래서 이 메인 함수에 먼저 int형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int형으로 해서 어, max를 표현해 봤고요. 더블형으로 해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int형도 받, max라는 함수는 int형도 받고 더블형도 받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서 뭐 십, 이십, 삼십 하면 처음에는 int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 십 점 오, 이십 점 오, 삼십 점 오를 하면 더블 형도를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t는 어떤 데이터형도 다 받는다라는 걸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실습을 통해서 꼭 한번 실습을 보시고 하시, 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좀 더 노력하는 어, 프로그래머가 되기보다는 코딩하는 걸 한번 보고 어, 코딩이 뭔가라는 걸 좀 체험해보는 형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